안녕하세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류호선 원장입니다. 가끔 어떤 날은 기분이 좋지 않으면서 모든 것이 근심스럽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활기가 없어지고 무기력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우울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우울한 기분은 누구나 일상생활에서 종종 느낍니다. 그럼 정신건강의학에서 말하는 우울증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이 거의 매일 하루 종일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서도 그동안 혼자 참아왔던 우울감이나 부정적 감정들이 이제는 점점 버겁게 느껴지신다면 오늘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 우울증 때문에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을 다루는 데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혼자서 처리하는 방법이고, 둘째는 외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혼자서 감정을 잘 다루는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나의 부정적인 정서를 제대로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 머릿속 생각의 내용들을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인지적 왜곡을 찾아 이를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생각으로 수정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작은 실수를 했는데 나는 멍청해, 나는 무능해 라고 자기 비하를 한다면 당연히 우울해집니다. 이러한 자기 비하는 일부의 정보를 가지고 자신에 대한 전반적인 결론을 내는 인지적 왜곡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이러한 인지적 왜곡이 참 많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감정을 배척하고 경계하는 이런 습관을 변화해야 합니다. 부정적 감정 또한 자신을 이해할 하나의 자료로서 잘 관찰해보는 새로운 습관을 가져보세요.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나의 고정관념을 바꾸고 노력하고 자꾸 연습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부정적인 감정을 유연하게 잘 다룰 수 있고 마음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방법은 외부의 도움을 얻는 방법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가족이나 타인에게 나의 우울감에 대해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더라도 익숙해지면 점차로 솔직하게 나의 힘듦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당장 가족에게 말하는 것이 어렵고 부담스럽다면 가까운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의 부정적 감정을 인식하고 수용하고 환기하는 과정을 전문가와 함께 공유해보세요. 저희 한음한의원에서는 침, 뜸, 한약치료 등을 통해서 오랜 우울로 인해 상한 몸과 마음의 기운을 다시 개선시켜드립니다. 또한 보험이 되는 상담치료를 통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세심하게 돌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우울증에 대한 다른 영상들도 있으니 많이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